산술 기하평균과 합과 곱의 관계. 1번 2a 플러스 b는 6일 때 ab의 최대값은, 그럼 먼저 2a 플러스 b를 산술 기하평균에 의해서 2 루트 2a 곱하기 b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. 2a 플러스 b는 6이 될 테고, 그 다음 2 루트 2 곱하기 루트 ab가 되죠. 양변을 2 루트 2로 나눠주게 되면 다음과 같은 모양이 되고, 좌변은 결과적으로는 루트 2분의 3이 되죠. 그리고 양변을 제곱을 해주면 ab가 나타나는데 그 ab는 결국 2분의 9 이하가 되므로 가장 큰 값은 2분의 9가 됩니다. 2번 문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8일 때 ab의 최대값은, 그럼 먼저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산술 기하 평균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요. 근호 안에 있는 a제곱 곱하기 b제곱은 그냥 ab가 될 테고, 그래서 ab는 4 이하가 되기 때문에 가장 큰 값은 4, 그래서 최대값은 4가 됩니다.